바로 이어 Greening 자문위원이신 살림 유미호 센터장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 저희 단체 이름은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근데 살림으로 훨씬 더 많이 알려졌나 보네요. 살림 센터장 유미호인데요. 먼저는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한참 하고 싶은 일들, 한참 미래를 꿈꾸며 달려가도 좋을 때인데 탄소 중립, 제로웨이스트를 향해서 여러분들이 몸부림쳐야만 하도록 만든 이 세상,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지난 삼십 년간 온실가스가 국제기구 아이피씨씨를 통해서 측정돼 온 결과 한 번도 줄어든 적이 없었지요. 제가 일한 기간이 환경운동을 삼십 년 해오는 기간 동안 노력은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줄어든 적이 없고, 아까 교수님께서, 소장님께서 보여주셨던 육 차에 걸친 보고서에도 단 삼십 퍼센트, 적어도 육십 퍼센트가 넘으면 책임을 인정하고 변할 만도 한데 사 차, 오 차에 걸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이제 이십일 년에 첫 육 차 보고서의 첫 실무 그룹 보고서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다라고 얘기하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우리가 변화하지 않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제도와 정책을 제대로 마련하고 뭔가 해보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 몸부림칠 발대식과 함께 어, 여러 가지 계획을 발표한 것에 마음이 한편은 기쁘면서도 착잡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에게 칠 년밖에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쩌면 여러분들의 오늘의 발대식과 활동이 무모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충분히 그냥 누리다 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고 과학자들조차도 얘기합니다. 앞으로 칠 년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도 이후에 우리 백 세 시대, 여러분들이 나중에 되면 백 세 이상을 살 텐데 그 시대가 정말 살만한 세상이 될 수 있다고 과학적으로도 입증해내고 있으니 단 일 퍼센트의 희망만 있더라도 최선의 노력을 해주기를 원합니다. 저도 끝까지 함께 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달려갈 때에 이 Greening 활동이 있는 동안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삶과 모든 어, 활동, 그리고 앞으로 사회에서 활동해 나가는 가운데에도 이 지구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그리고 인간만이 아니라 모든 존재를 위한 그런 삶을 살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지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목표를 너무 높게 잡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당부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백이 있다면 단 삼 퍼센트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닷물 속에 삼 퍼센트도 안 되는 소금이 있기 때문에 바닷물이 썩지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각 대학에 정말 소수의 멤버들인데 각 대학에 삼 퍼센트의 greening 하는 사람들만 모을 수 있다면, 그게 학생들만이 아니라 교수님을 삼 퍼센트만 모을 수 있다면, 그렇다면 장신대가 신학대학교 중에는 첫 번째, 아니 지금은 한 곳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린 캠퍼스로. 학교가 그린 캠퍼스로 되고 학교가 있는 지역사회가 초록으로 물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을 하는, 또 그런 사회를, 그런 세상을, 또 예전에 아름다웠던 그 지구를 회복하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어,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